저 한동훈과 이재명은요, 원래 계획이 뭐냐면 대통령 겁주고 스스로 자진 하차시키는 게 계획이었습니다. 그런데 진짜로 탄핵 통과된다? 그때부터는요, 저들의 실체가 만천하에 공개가 될 겁니다. 예? 윤석열 대통령이 이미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본인의 마음속에는 이미 헌법재판소 출석해서 내가 직접 변론하고 생중계를 요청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문재인 유에스비, 저 북한 간첩, 중국 간첩, 국정원이 나한테 보고서를 올린 그 부정선거의 내용을 그 자리에서 공개하겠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두려, 요즘 걱정되는 게 뭐냐면요. 저 한동훈이 갑자기 꼬리를 내리면서 대통령 탄핵을 내가 막아내겠습니다라고 선회할까봐 걱.